오는 26일까지 전국 전통시장과 상점가 1,700여 곳에서 크리스마스 마켓 행사가 열립니다. 사은품과 가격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인천에서는 부평 문화의 거리와 계양산 전통시장 등 12곳에서 열립니다. 특히 부평 문화의 거리에는 8m 높이의 대형 트리와 포토존, 프리마켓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부평 문화의 거리 상인회는 25일까지 10,000원 이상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경품 추첨 행사도 진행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은 많이 못 나오고 있는데 분위기라도 내갖고 행사를 해서 조금이라도 그 사람들이 올 수 있게끔 하려고 얼어붙어 있는 상태인데도 하지만은 또 저희는 뭐래도 해야 되니까요.
온라인에서도 26일 전통시장 가는 날과 연계해 영수증 이벤트와 SNS 인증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영수증 이벤트는 행사 기간 전통시장에서 3만 원 이상 금액을 2번 이상 결제한 뒤에 누리집 홈페이지에 영수증을 올리는 방식입니다. 1등 10명에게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200만 원 등 모두 1억 원의 경품이 지급됩니다. 행사 참여 방법과 경품 내역 등 자세한 내용은 시장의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